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미래융합대학 법무행정학과 21학번 김유경입니다. 오늘은 학교에서 학생 인터뷰집 4호 택배 박스가 도착해서 언박싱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박스가 이렇게 지저분한 이유는 제가 궁금해서 먼저 뜯어버렸어요. 그럼 여러분들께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우선 코시국에 딱 필요한 것들이죠. 마스크랑 명지대학교 마스크 스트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칫솔 치약 세트인데요. 회사에서나 어디 여행 갈 때 은근 이런 세트 유용한 거 아시죠? 그리고 이거는 포스트잇 세트네요. 사무실에서 포스트잇 여기저기 두는 것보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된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엄청 편한데 역시 실용성이 한가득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명지대학교 미래융합대학에서 자주 나눠주는 볼펜이라 여러 번 써봤는데 필기감도 진짜 좋고 삼색 볼펜이라 회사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수시모집 안내 팜플렛이네요. 지금 홍보부 활동을 하고 있어서 여러모로 유용하게 참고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학생 인터뷰집입니다. 학과별로 여러 학우님들의 스토리가 담겨 있는데요. 이렇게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수업으로 학우님들과 친해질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인터뷰집을 통해 내적 친분을 조금이나마 쌓을 수 있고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학생 인터뷰집 택배박스 언박싱 영상이었는데요. 역시 직대딩들을 위해 유용한 물건까지 같이 보내주시는 센스에 또 한 번 감동을 받았습니다. 곧 수시 모집이 시작되는데 신입생분들도 이러한 혜택을 같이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